자, 저는 과거에 안철수를 엠비 아바타다 이래가지고 안철수가 티비 토론을 할 때 제가 엠비 아바타입니까? 라고 물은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윤 정권을 이야기하면서 엠비 아바타다. 제가 일단 그렇게 규정을 하겠습니다. 요즘 그쪽에서 저한테 좀 괘씸하게 생각한다는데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런 말을 괘씸하게 생각할 정도라면 그 정권의 미래는 보나 마나요. 저하고 부딪혀 가지고 저를 괘씸하게 생각하고 갈구던 정권 중에 끝이 좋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 그래서 문도 이 문가리도 끝이 안 좋을 거다. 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윤 정권이 엠비 아바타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좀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별로 안 움직이지만은 그래도 중요한 이야기는 다 들어오고 있는데, 엠비 정권에서 핵심적 역할을 수행했던 참모가 하나 있습니다. 자, 엠비 정권에서 두루 고위직도 많이 맡았고 직책과 관계없이 그 사람은 엠비 정권의 이상득, 즉 엠비 형 빼고 최고 실세라고 손꼽혔고 그 이후에 불미스러운 일로 안 좋게 좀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들리는 이야기로는 윤 정권 배후에 대선 과정에서 그 사람이 관여했고 그 사람의 신복들, 엠비 정권의 청와대에 그 사람이 한참 설칠 때 그 사람의 신복들이 지금도 윤 정권 인수위원회에 관련되어 있다, 들어가 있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지금 이런 이야기가 항간에 떠돌고 있습니다. 어제 조상규 변호사라는 사람이 인수위원도 아니고 인수위 실무위원인데 지금 이 사람이 그 사진 셀프 사진을 좀 경호 차량을 찍었다 해가지고 해촉됐는데, 그래서 이 사람이 화가 나서 지금 인수위의 여러 가지 문제를 좀 폭로했습니다. 차량 번호판 노출 사진이 허다한데 자기를 잘란 것은 딴 데 목적이 있었다. 이 사람이 그 기자회견 하려다가 인수위 밖으로 쫓겨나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일부 위원회 갑질 의혹까지도 제기를 했습니다. 자, 이 조성규 변호사는요, 조성은이 지금 그 고발 사주 의혹에서 고발장을 작성했던 사람인데 해촉이 되니까 굉장히 불만을 품었고 이십 대 총선에서 서울 용산에 권영세와 경선을 치른 부분 때문에 자신이 불이익을 받았다라고 여기면서 김창경 인수위원회 그 갑질 의혹도 제기를 했고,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이 박철환이라는 교수의 지금 뭐 연구비 횡령 사건에 대해서 지금 문제 제기를 했는데, 박에게 이런 것 때문에 해촉됐다고 하니 박이 화를 내니까 행정관이 와서 전화 와서 그럼 해촉 통보를 철회하겠다고 했다. 코미디를 하느냐고 따졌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박 교수라는 사람이 횡령된 데 대해 조 변호사는 이 박 교수에게 이런 것 때문에 해촉됐다고 하니 박 교수가 화를 내니까 행정관이 전화와서 그럼 해촉 통보를 철회하겠다 했는데 코미디 하느냐고 따졌다 하는 그 논란에 등장한 박 교수라는 사람이 이상희 정무 이 팀장을 겨냥해 겸손을 보이면 사람을 우습게 보는 엑스엑스엑스가 있다. 이상희 따위가 나한테 비교가 되느냐, 이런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윤석열 파워 엘리트 이백육십삼 인의 그 이상희라는 청와대 홍보기획비서관을 하고 엠비 때 춘추관장을 했던 친구가 지금 등장을 합니다. 지금 정무 이 팀장을 맡고 있지요. 자, 그래서 엠비 정권 때 핵심을 했던 그 인물이 그에 가까운 사람들을 지금 인수위에 박아놓고, 그래서 이 지금 윤 정권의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한다. 근데 그 배경에는 엠비가 직접 윤에게 어떤 도움을 주지 않았다면 과연 엠비 정권의 실세로 설쳤던 그 사람이 윤 정권과 이렇게 연결될 수 있었겠느냐고 문제를 제기한 사람이 많습니다. 자, 윤 정권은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사람이 자기들과 지금 관련이 없으면 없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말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또 반박을 하든지 수긍을 하든지 할 거니까. 그러니까 아예 윤이 초장에 민주당 성향의 인물들과 관계를 가진 척 또는 보수 매체 중에 한 명인 H와 이 관계를 가진 척 했지만은 실제로는 엠비 정권의 핵심 인사가 합쳐지면서 그래서 국민의 똥당으로 입당을 했고, 뭐 믿는 게 있으니까 했겠죠. 들어가기만 하면 친위 세력이 다 쓴다. 여기에는 조직, 인맥, 뭐 자금 이런 여러 가지들이 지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또 들어가서 경선에서도 그게 움직였고, 그리고 이제 승리해서 후보된 이후에도 그게 움직이면서 지금까지 엠비 쪽 라인이 쭉 윤을 이렇게 당선시켰고, 당선되고 난 이후 윤의 이 문가리와의 해동 결렬 부분의 핵심적인 부분이 엠비 사면이었고, 이 문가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불쾌한 입장을 피력했습니다. 뭐 둘이 만나서 밥 먹는데 무슨 조건과 합의가 필요하냐라고 말을 했죠. 그게 엠비 사면이에요. 자, 그래서 윤 쪽에서 엠비 사면을 들먹이니까 문가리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우리도 뭔 이야기를 하겠다 이렇게 됐을 수도 있죠. 그리고 문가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엠비를 사면하는 것도 자기가 결정해서 엠비를 풀어줘야 엠비가 문가리한테 고맙다라거나 그래도 괘씸한 마음을 덜 갖지, 만약에 윤이 말해서 풀어줬다고 되면 엠비가 나와가지고 지금 윤 옆에 다 엠비 사람인데 지금 윤 옆에 핵심 의원으로 거론되는 사람도 다 엠비고 의원이 아닌 지금 인수에 있는 사람 상당수도 엠비 사람이고 또 숨어있는 사람도 엠비 사람입니다. 그러면 엠비가 앞으로 문가리를 좀 어떻게 하자 이렇게 말했을 때 그렇게 통과될 수도 있다고 지금 문가리 입장에서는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리고 지금 윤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야기하는 실용주의라든지 그리고 또 건설 토건 장려 규제 완화라든지 성장 수출 이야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친기업 등에서 너무 엠비하고 비슷한 부분이 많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연히 그리 된 게 아니라 엠비 쪽 사람이 그대로 지금 윤에게 옮아탈면서 이런 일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아침에 조선일보 양산훈 칼럼에서 역대 최악의 새 정부 출범 풍경이라고 하면서 유례없는 비호감 대선이 당선인에 대한 냉랭한 분위기로 이어지고 있다. 왜 그럴까 하고 야속해 하지 말고 진심으로 겸허 자중하면 찬바람 도는 출발이 결과적으로는 약이 될 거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표현 중에는 윤은 자신이 옳다는 확신이 강하다, 고집이 세다, 겸손하지 않다라는 이미지도 얻었고 가족 문제도 여전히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이런 세간의 부정적 인식을 거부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면 새 정권의 냉랭한 분위기가 바뀔 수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윤 정권이 비호감이 굉장히 보편적이고 겨우 이겼는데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하다가는 역풍이 불고 쉽지 않을 것이다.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론을 좀 짓자면 윤석열 뒤에 깊숙하게 엠비 진영이 개입돼 있고 그것은 단지 지금까지 대선 당선을 도우는 걸 넘어서 윤의 지금 입에서 나오는 각종 정치 철학과 또 더 나아가서 인사, 그래서 윤 정권의 성격 규정에서 윤이 엠비 정권 이를 면하지 못한다. 제가 문재인이 노무현 정권 이를 면하지 못할 거다라고 이 문이 당선되기 전부터 이야기해왔는데 지금 문이 결국 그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이 윤은 결국 엠비 정권 이를 면하지 못할 것이다. 네, 이름 하나 지어줄게요. 아라비아 숫자로 이, 이, 엠비, 그러니까 이명박, 또 뒤에 이. 그래서 앞뒤에 이자가 하나씩 붙어서 이, 엠비, 이 요렇게 불러주겠습니다.
Revolution twenty-one. Revolution twenty-one.
내 나이 서른 월세 삼십 코인 빚만 삼백. 서울에 온 지 벌써 십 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일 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있어봤자 평생 가본 개 꼬꼬꼬라지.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쌈말리. 비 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겨진 평당 칠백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twenty-one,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
혁명 이십일. 어, 어, 어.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집집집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상 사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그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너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가바후스 칠백 너의 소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uh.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주.
Revolution.